한 사람이 죽고 같은 기억을 가진 새로운 몸이 태어난다면 그는 여전히 같은 사람일까요? 영화 미키17은 이 질문을 우주에서 벌어지는 복제인간의 이야기를 통해 풀어냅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수천 년 동안 철학자들을 고민하게 만든 사고실험, 사물의 변화와 그 정체성의 지속에 관한 형이상학의 난제, 테세우스의 배와 연결됩니다. 오늘은 영화 미키17을 이야기하며 가까운 미래 미키와 같이 몸을 복제하는 이야기를 주제로 나는 누구인가 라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챕터 1. 미키17의 설정, 복제되는 인간. 먼 미래, 지구는 환경오염과 모래 폭풍으로 인해 더 이상 살기 힘든 곳이 되었고, 인류는 새로운 행성을 개척하기 위해 우주선을 보내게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존재가 바로 익스펜더블입니다. 오늘 영화의 주인공 미키는 익스펜더블의 역할로 우주 개척을 위해 만들어진 우주선에 탑승한 인물입니다. 미키는 단순한 소모품으로 취급되며 우주선에서 온갖 실험과 착취를 당하면서 살아갑니다. 익스펜더블이라는 개념 자체가 위험한 환경에서 희생되는 것을 전제로 한 존재이기 때문에 미키 역시 언제든 대체될 수 있는 expendable worker로서 가혹한 현실에 직면하게 되죠. 이 설정은 단순한 생존을 넘어 정체성과 인간성에 대한 철학적 질문을 던집니다. 죽어도 다시 태어나는 존재는 과연 동일한 인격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또 무한히 대체될 수 있다는 사실이 그의 삶의 의미를 어떻게 변화시킬까요? 미키17은 이러한 물음을 던지며 단순한 SF 설정을 넘어 존재론적 고민을 함께 풀어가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키는 이전의 기억과 성격을 그대로 유지하지만 신체는 완전히 새로운 것으로 교체됩니다. 그렇다면 이 새로운 미키는 여전히 원래의 미키일까요? 단순히 동일한 기억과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신체가 바뀐 순간 전혀 다른 개체가 되는 걸까요? 이 질문은 미키17이 던지는 가장 중요한 철학적 고민 중 하나입니다. 미키는 끊임없이 되풀이되는 죽음과 재탄생 속에서 스스로의 정체성을 탐구하게 되고 자신이 정말 나인지에 대한 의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의 기억과 성격은 그대로 유지되지만 신체는 완전히 새로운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새로운 미키는 여전히 원래의 미키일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테세우스의 배 패러독스가 등장합니다. 챕터 2. 테세우스의 배 패러독스란? 고대 그리스 철학자들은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테세우스라는 영웅이 타던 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배의 낡은 부품을 하나씩 교체했죠. 결국 배의 모든 부품이 새 것으로 바뀌었을 때 우리는 여전히 이것을 테세우스의 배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만약 교체된 원래의 부품들을 모아 다시 배를 만들었다면 그 배가 진짜 테세우스의 배일까요? 이 패러독스는 미키17에서 미키가 계속해서 복제될 때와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챕터 3.
미키17과 테세우스의 배. 첫 번째, 미키17이 같은 존재라는 관점입니다. 미키의 신체는 바뀌었지만 기억과 경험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배의 부품이 교체되었더라도 같은 배로 여겨지는 것처럼 미키도 여전히 같은 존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미키18이 진짜라는 관점. 후반부에서 미키18이 등장하면서 문제가 복잡해집니다. 만약 원래 배의 부품을 모아 새 배를 만든다면 그것이 진짜 테세우스의 배가 되는 것처럼 새롭게 만들어진 미키18이야말로 진짜 미키일까요? 세 번째, 두 미키가 모두 같은 존재라는 관점. 두 미키 모두 같은 존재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같은 기억을 공유하지만 서로를 복제본이라 부르며 인정하지 않죠. 이것은 인간의 정체성이 단순한 물리적 신체가 아니라 기억과 사회적 인식에서 온다는 것을 의미할지도 모릅니다. 네 번째, 미키17도 미키18도 진짜가 아니라는 과정. 가장 극단적인 해석은 원래의 미키는 이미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미키들은 단순한 복사본일 뿐 진짜 미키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챕터 4 철학적 질문. 나는 누구인가? 결국 이 영화가 던지는 질문은 단순히 복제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보다 더 근본적인 나는 누구인가? 라는 철학적 문제죠. 우리 몸은 시간이 지나면서 변화합니다. 보통 7년이 지나면 교체될 수 있는 세포들은 모두 바뀐다고 하죠. 그렇다면 7년 전의 나는 지금의 나와 같은 사람일까요? 이 질문을 이해하기 위해 테세우스의 배라는 흥미로운 개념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볼 수 있어요. 오래된 배의 낡은 부품을 하나씩 교체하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모든 부품이 새 것으로 바뀌었을 때 이 배를 여전히 테세우스의 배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은 우리의 정체성과도 연결됩니다. 우리의 몸의 세포가 바뀌었다고 해서 우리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는 걸까요? 아니면 여전히 같은 사람일까요? 만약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몸 때문일까요? 아니면 기억 때문일까요? 이 문제에 대한 정답은 없지만 철학자 존 로크는 우리는 과거를 기억하기 때문에 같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했죠. 반면 철학자 데이비드 흄은 사람은 끊임없이 변하기 때문에 정체성도 계속 변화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매일 조금씩 변하지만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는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완전히 다른 존재도 완전히 같은 존재도 아니죠. 어쩌면 우리의 정체성이란 변하면서도 이어지는 것이 아닐까요? 만약 아까 앞전에 테세우스의 배를 가지고 테세우스의 모든 부품이 완전히 바뀌었을 때 그것이 테세우스의 배가 아니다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 뒤의 내용을 들었을 때 혹시 생각이 바뀌셨나요? 여러분들 하나하나 모두 다른 생각을 가진 것처럼 이 문제는 계속해서 난제로 남아 여러분들과 미래의 기술들을 쫓아올 것입니다. 미키17은 단순한 생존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는 더 깊은 메시지가 담겨져 있던 영화였습니다. 우주개척 시대라는 거대한 배경 속에서 영화는 인간의 정체성과 노동, 그리고 계급 문제를 조명하죠. 미키는 죽음을 반복하는 expendable로 세대 속에서 그 존재조차 인정받지 못하는 소모품입니다. 그런데 과연 그를 한 사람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신체가 바뀌어도 기억이 이어진다면 그건 같은 사람일까요? 혹은 단순히 체제가 정한 역할에 따라 그 존재가 결정되는 걸까요? 영화는 이러한 질문을 던지며 사회가 규정하는 인간다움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익숙한 봉준호 감독의 스타일이 있죠. 풍자와 유머를 가미한 연출, 어딘가 어긋나 보이는 캐릭터들. 하지만 그 안에서 우리는 현실을 떠올리게 됩니다. 독재자 케네스 마샬의 멍청한 언행, 체제에 순응하는 사람들, 그리고 소모품처럼 쓰이는 미키. 이 모든 요소는 단순한 공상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사회의 한 단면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고 영화가 비관적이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미키는 반복되는 죽음 속에서도 삶의 의미를 찾아가며 마침내 그가 내리는 선택은 우리에게 인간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하게 만들죠. 복제 기술과 인간 정체성의 문제를 다루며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는 작품인 미키17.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만약 여러분이 미키라면 프린트된 자신을 여전히 같은 존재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라고 느낄까요? 또한 영화가 다루는 복제 기술뿐만 아니라 앞으로 계속해서 발전하는 과학기술들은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지만 동시에 윤리적 문제도 함께 가져옵니다. 우리는 기술적 진보만을 쫓을 뿐만 아니라 그에 따른 윤리적 성장도 함께 이루어가야 하지 않을까요? 미키17이 계속해서 새롭게 태어나듯이 저희의 채널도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으로 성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마치 새로운 프린트처럼 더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원동력이 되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채널이 계속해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